여러분 안녕하세요. 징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드디어 지방흡입 수술 후 첫 관리를 받고 와서 그거에 대해서 공유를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받은 후관리 시술은 고주파 시술이고요. 흔히 알고 계시는 그 고주파 시술이 맞아요. 지흡 부위에 크림을 도포하고 기계로 마사지 하듯 해서 온열감 주면서 마사지 해주는 시술인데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허벅지에는 뭉침이 많이 느껴지진 않았는데 러브핸들이랑 엉덩이 부분이 약간 살짝 불편한 정도의 뭉침이 느껴지더라고요. 아마 24시간 계속 불편하다 이거는 아니고 딱딱한 의자나 바닥에 앉았을 때 아니면 지하철 의자 앉았을 때 그러니까 엉덩이랑 러브핸들 부위에 얇은 딱딱한 판을 대고 있는 것처럼 약간 이질감이 느껴지는 정도? 약간 아프다기보다는 좀 불편하다, 좀 뭉침이 느껴진다 이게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허벅지 뒷부분이 약간 가끔 살짝 찡한 느낌으로 따끔한 느낌은 조금 있었어요. 근데 그게 아프다, 통증이다 이 정도는 아니었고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됐냐면 일단 병원 내원한 다음에 후관리하는 층으로 안내를 받아서 제가 후관리 시술 받을 베드로 이렇게 안내를 해주셨어요. 그럼 거기서 이제 속옷만 입고 옷 다 벗은 상태에서 베드 누워서 대기하고 있으면 오늘 제 후관리 시술 해주시는 선생님이 이제 들어와서 간단하게 오늘 받을 시술 어떤 건지 설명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고주파 시술할 때 바르는 이제 크림이 속옷에 묻지 않게끔 수건으로 잘 처리해 주신 다음에 크림 이렇게 도포하고 기계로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거든요. 시술 받기 전까지만 해도 뭉침이 심한 줄 몰랐는데 확실히 시술 받아보니까 뭉쳐져 있는 게 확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일단 고주파는 뜨끈뜨끈하니 <laughs> 되게 좋아요. 그리고 약간 기계로 마사지 하듯이 쭉쭉 문질문질 해주시는 거라서 확실히 뭉쳐져 있는 게 풀리는 듯한 느낌이 들고 되게 시원하고 좋더라고요. 저는 일단 허벅지 전체랑 엉덩이, 러브핸들 이렇게 수술을 한 거라서 처음에는 허벅지 앞쪽을 시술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뒤돌아서 러브핸들을 단독으로 시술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엉덩이랑 허벅지 뒤쪽 이렇게 시술을 해주셔서 3번에 나눠서 시술 진행해 주셨고요. 그다음에 후관리 받기 전에는 약간 엉덩이도 관리가 들어가는 건가 하면서 약간 엉덩이도 좀 땡기는 느낌이 드는데 관리 부위 아니면은 좀 따로 해달라고 부탁을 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애초부터 원래 수술한 부위를 다 해주시는 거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러브핸들이랑 그 엉덩이가 좀 불편하다고 했었잖아요. 앞부분보다는 뒷부분이 더 뭉쳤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좀 딴 얘기인데 제가 좀 원래 시술 받거나 이런 거를 받을 때 해주시는 선생님이랑 수다 떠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오늘도 되게 <laughs> 아무 말 대잔치 진짜 하고 왔는데 선생님 같이 막 재밌게 수다도 떨어주시고 그다음에 제 몸무게 많이 줄었다고 엄청 칭찬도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사실 받으러 가기 전에 언뜻 고주파 되게 아팠다는 후기를 봤어가지고 근데 약간 에이 근데 고주파가 뭐 아파요 얼마나 아프겠어 이러면서도 약간 뭐 아프려나? 라고 좀 이러면서 갔는데 뭐 아프기는커녕 이렇게 뜨끈뜨끈하고 뭉친 거 풀어줘서 기분도 너무 좋고 선생님이랑 수다도 되게 떨고 되게 재밌게 후관리 받고 왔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후관리가 들어가는 게 고주파 2번, 엔더 2번, 카복시 2번 이렇게 총 6번이 들어가는데 고주파는 뭔지 알 것 같고 카복시는 제가 옛날에 20살 때 한번 시술을 받아봤어가지고 이게 뭔지 어떤 시술인지는 알고 있었는데 엔더 관리가 뭔지 모르겠어가지고 선생님한테 오늘 한번 여쭤봤어요. 근데 그 고주파처럼 기계로 시술을 하는 건데 이거는 약간 석션을 해주는 거여가지고 뭉침 관리에 되게 효과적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약간 좀 이렇게 아무래도 살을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약간 오늘 받은 고주파보다는 <laughs> 좀 아플 것 같아가지고 제가 약간 좀 <laughs> 엄살이 좀 심한 편이기는 한데 그래서 좀 걱정이긴 해요. 근데 확실히 그래도 오늘 고주파 한번 받고 났더니 확실히 받기 전보다는 뭉침이 많이 풀어진 게 느껴져서 다음 주에 고주파가 한 번 더 있거든요. 그래서 고주파 한 번 더 받고 그 다음에 약간 마사지, 손으로 이렇게 마사지 해주거나 아니면 스트레칭 해주면은 약간 뭉침 풀리는데 되게 도움이 많이 된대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마사지도 열심히 해주고 스트레칭도 맨날 맨날 해주려고요. 그다음에 뒤쪽 뭉침이 좀 심하다고 해가지고 좀 걱정했는데 선생님이 오히려 이렇게 뭉침이 심하다는 거는 앞으로 이 뭉침들이 더 좋아질 거라는 그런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약간 이게 지흡을 하고 나면은 안쪽을 이렇게 긁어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겉보기에는 지금 되게 큰 붓기도 빠져있고 이제 멍도 거의 다 빠지고 해가지고 되게 멀쩡해 보이는데 안으로는 이렇게 안쪽으로는 피딱지가 생겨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래요. 그래서 이 피딱지 앉은 게 아무는 과정이 곧 이제 그 지방흡입 후에 그 잔붓기들이 빠지는 과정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지흡한 후에 효과가 이제 몇 개월에 걸쳐서 꾸준히 보이는 게 이게 상처들이 낫는 그런 과정, 원리? 과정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사실 지흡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수술만 받으면은 바로 이제 생각했던 만큼 이렇게 빠져서 굉장히 약간 엄청 드라마틱하게, 진짜 수술만 받으면 드라마틱하게 확 달라지는 그런 거를 기대를 하실 텐데, 사실 수술 직후에는 큰 붓기도 있고 해가지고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안 빠진 것처럼 보여서 되게 실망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원리를 거쳐가지고 빠지는 거라고 하니까 너무 실망하시거나 나 지금 망했나? 하고 걱정하지 마시고 후관리 열심히 받으시고, 그다음에 스트레칭, 마사지 이런 것도 열심히 해주시고, 유산소 운동, 체중 조절 이런 것도 열심히 하시면서 관리 잘 해주시면은 천천히 몇 개월에 걸쳐서 몇 개월 지난 후에는 충분히 원하시는 라인이랑 그런 몸매 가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어디서 <laughs> 주워 들은 말인데 특히나 허벅지 지흡은 존버가 <laughs> 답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세 번째 지흡임에도 불구하고 후관리를 받아본 건 처음이라서 약간 신기하기도 해서 후기 느낌으로 약간, 그리고 오늘 이렇게 후관리 받으면서 주워들은 이런 잡다한 이런 지식들을 공유하는 그런 차원에서 영상을 한번 촬영을 해봤는데 지흡하시는 분들께 참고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할 것 같고요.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안녕!